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오, 진짜 푸짐하게 준다.
시원 칼칼이라고 그러셨으니까. 김치찌개의 좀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맛이다.
아이고야. 아, 이거 딱 시큼이 쳐주잖아요.
아,
시큼하게 김치에. 센 건 아니지만서도 이게 진짜 감칠맛 같아요. 계속.
이게 이것도 이제 지금은 이렇게 하다가 뭐 가면서 진해지고 뭐 이렇게 되면 끓이면.
아, 그렇죠. 아우.
세윤이 신났네. 우리 세윤이 그냥 김치찌개면 뭐 우리 세윤이는 뭐.
아우, 나는 정말 신나요. 김치찌개 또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어, 시원한 것도 오랜만에 먹으면 좋다.
그러면 잠깐 기다릴 동안 사장님이 추천하신 김이랑 한번 먹어보자고요.
네?
그냥 네가 먹고 싶었던 거 아니야? 약간 진행을.
축제로구나.
유명한. 아유.
음.
아니 이게 이게 광고가 따로 없는 것 같아. 이게 딱 밥에다가 이렇게 이거 올려놓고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올리는 거고.
어.
광고가 그렇게 허술하게 한다고?
아니 그 어색한 게 아니라 이게 광고가 따로 없을 정도로 맛있어 보인다.
뚱원 이십 김.
그럼 이런 광고에서 이런 어, 이런 그림이 있었지.
맞아.
많이.
딱 떠올려가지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곳에.
그래 해보자 그럼 해보자.
음.
아, 뷰티풀.
그렇지.
음,
음.
스테레오로 나오냐?
음,
아이고야, 큰일 났다. 반찬 빨빨 들어가겠다 이거. 어, 조금 쫄았다. 요때 국물 한번 먹어볼까?
먹었다.
조금 쫄았다. 이게 시간대별로 바뀌거든, 진짜. 불 위에서.
어, 지금인 것 같다. 불 줄여야 되지 않을까?
아, 지금.
사장님이 말씀하셨잖아. 시원 칼칼을 만끽하라고. 작은 불로.
자, 이거, 자, 위기 상황이야.
응.
센 불만 되고 작은 불이 안 돼.
아, 그럴 리가.
어?
빨리 먹어! 불을 못 켜. 자, 봐봐.
뭐, 다 피디 같은데?
줄여봐.
됐어.
줄여봐.
줄여, 좀만 줄여봐. 안 돼!
어?
빨리 먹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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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말도 안 돼.
위기야. 줄일 수가 없어.
터졌어?
조금만 줄여봐. 또! 아, 안 돼, 안 돼.
빨리 먹는 수밖에 없다, 그럼.
아,
네가 정답이다.
어떻게 되지?
야, 이거 어떡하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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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퍼, 빨리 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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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고기, 아, 고기 공략하는데요, 유민상.
아.
아.
아유. 호호. 원래 맛있는 녀석들 촬영하는 날 아침을 안 먹거든. 안 먹잖아, 다들 웬만하면.
네. 안 먹죠, 안 먹죠.
근데 오늘 아침에 음. 식빵을 달걀에 붙여서 버터를 한 바가지 넣고 구워 먹었어.
왜? 아, 아, 아.
느끼하려고, 느끼하려고, 느끼하려고.
아, 김치 먹으려고.
김치찌개 생각이 정말 간절해지더라, 간절해져. 아. 들고 마시고 싶더라고, 김치찌개. 근데 야, 이, 이거, 이거 생각이 딱 나. 이 맛이야.
진짜 먹을 줄 안다, 먹을 줄 알아.
어.
아.
그것 때문에 아침에 그거를 먹고 약간 핑계같이 들리는 건데 그거 다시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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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원래 뭐 배고픈 걸 참고 오는데, 아, 이거는 그래도 되겠다 싶더라고.
아, 국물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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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